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3장 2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아멘. 네, 어제 말씀에 이어서 감독의 직분을 받으려 하는 사람의 자격 또는 자질에 대한 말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감독이 지녀야 할 자질 중에 인격적인 부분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감독으로 선출되려면 이런 인격을 갖추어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는 것이죠. 세 가지를 살펴보겠는데, 첫 번째는 가르치기를 잘해야 된다. 자, 이렇게 나오고요. 이게 이제 지적인 영역이죠. 두 번째는 술을 즐기지 않아야 하고 구타하지 않고 오직 관용해야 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감정적인 부분입니다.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되는 부분이죠. 세 번째는 돈을 사랑하지 아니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부분은 도덕적인 부분, 또 사회적인 부분에 관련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감독의 직분을 받을 사람들이 이제 어떤 인격적인 자질을 가져야 되는지 하나씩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가르치기를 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2절 끝부분에 보면 가르치기를 잘하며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뭘 가르치는 것일까요? 복음을 잘 가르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여러분, 복음을 잘 가르친다 이 말은 복음의 내용, 지식 이것을 잘 가르친다라는 의미도 되지만 진짜 의미는 뭐냐면 그 복음의 내용을 기술적으로, 기계적으로 가르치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복음의 정신, 또 복음의 진수 이런 것을 깨달아 알아서 그렇게 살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삶으로 가르치는 부분도 들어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복음을 잘 가르치지 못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단들의 공격을 막을 수가 없게 되고요. 또 이 교회는 복음이 생명인데 복음의 말씀이 자꾸 변질되어서 이제는 교회 전체가 변질되는 힘을 잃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이 변질되면 참 큰일인데 교회가 영적인 힘을 잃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이 복음의 말씀이 변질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했다라는 것이 사도행전에 계속 나오고요. 또 이 복음의 말씀이 흥왕할 때 교회가 계속해서 성장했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6장 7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서 교회가 더욱 부흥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생명력을 다하는 길은 복음의 말씀 밖에 없고요. 이 복음의 말씀이 잘 들릴 때 영혼들이 살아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25절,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요, 이 교회 사역을 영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자꾸 인간적인 인간관계나 또 정치적인 길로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야 교회가 성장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은 큰 잘못이라는 것이죠. 사도행전 6장 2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할 일이 많았습니다만 사도들이 선택한 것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최선을 다해서 힘썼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것이 있어야만 교회의 생명력이 공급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이제 감독의 직분을 받으려 하는 사람들이 정말 중요하게 여겨야 되고 최선을 다해 노력해야 될 게 뭐냐면 복음의 말씀을 옳게 잘 분별하는 사람, 그 능력을 기르는 사람, 이 사람들이 감독의 직분을 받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5절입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고요. 디모데전서 5장 17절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교회 지도자로 선출해야 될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가 나오죠.
복음의 진리를 잘 깨달아 알고 잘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을 세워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감독의 직분을 받으려 하는 사람들의 인격적인 자질 두 번째는 감정을 잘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3절입니다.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자, 여기 보면 술을 즐기는 것, 구타하는 것, 다투는 것, 이게 이제 하나로 연결이 되죠. 한마디로 말해서 자기 감정이나 혈기를 잘 다스리지 못하는 증거입니다. 자, 감독은 이제 이런 감정적인 부분을 잘 다스릴 줄 알아야 되고, 특별히 관용하는 태도를 항상 유지하는 사람이 선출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관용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관용은 1차적으로 호의적이다, 또 참을성 있는 뭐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죄를 짓고 잘못한 것에 대해서 관용하는 태도, 또 온유한 태도로 참아주는 것을 이제 1차적으로 의미하는데요. 성경적인 관용은 그냥 죄를 참아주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죄를 부드럽게 교정해 주는 데까지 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2장 24절에서 25절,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래서 주의 종은, 교회 목회자는 다툼의 방식보다는 온유함으로 징계하는 이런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이고, 또 마음을 부드럽게 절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온유하고 관용하는 모습을 어디서 배울 수 있습니까? 우리 주님 예수님의 모습에서 이제 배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죄인도 무례하게 정죄하는 모습이 없습니다. 그러나 죄에 대해서는 타협하지 않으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사야 42장 2절 3절입니다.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예수님의 참 부드러운 사랑의 성품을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데요. 상한 갈대도 꺾지 않는 그런 정말 세심하고 자상한 이제 그런 분이시죠. 그러나 예수님은 죄에 대하여 단호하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10절 11절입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간음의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을 사람들이 돌로 쳐 죽이려 할 때 예수님은 그 여인을 정말 인격적으로 다정하게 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라고 죄에 대하여 분명하게 단호하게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교회 지도자분들에게 있어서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어떤 영혼이든지 인격적으로 따뜻하게 대하는 태도, 함부로 정죄하는 태도가 아닌 따뜻한 태도가 필요하고, 그러나 죄에 대하여는 단호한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돈을 사랑하지 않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3절 끝부분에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기록하죠. 자, 여러분, 교회 지도자인 감독이 돈을 사랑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급격히 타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돈을 사랑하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이 복음을 말하자면 상품처럼 판매하게 됩니다. 복음을 이용해서 돈을 벌려고 자꾸 그런 유혹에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6장 9절 10절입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수많은 교회 지도자분들 중에 이렇게 돈을 사랑해서 진리를 사고 팔고 진리를 이용해서 부를 축재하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돈의 권세와 유혹은 결코 만만치 않다는 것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예수님이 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재물이라고 하는 것이 만만치 않습니다. 하나님 자리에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는 이제 그런 존재가 이 재물이라는 겁니다. 돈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돈을 하나님께 복종시키는 이런 훈련이 꼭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교회 지도자들은 자족하는 마음이 충만해지도록 훈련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6절에서 8절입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여러분, 교회 지도자들은 이 돈을 사랑하는 것을 극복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걸 위해서는 자족하는 마음, 지금 주신 걸로 감사하는 마음이 충만해지도록 훈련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많이 있어야만 된다라고 하는 거짓말, 그 다음에 허황된 생각에 속지 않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날마다 믿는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은 감독의 인격적인 자격에 대해서, 자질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지적인 부분도 있어야 되고요. 감정을 잘 절제하고 다스리는 부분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요, 물질에 휘둘리지 않는 도덕적인 부분도 갖춰야 됩니다. 자, 이런 분들이 교회의 지도자로 설 수 있도록 우리가 잘 도와드리고 그리고 잘 일꾼을 선출해야 되겠죠. 자, 아름다운 교회를 오늘도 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 지도자가 갖춰야 될 조건을 우리가 신중하게 잘 점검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신앙에도 잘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복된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